안녕하세요. 저는 금요일 시간외에서 한미반도체를 들고 왔고요. 일단 금요일에 오후에 5시 30분 이후에 갑자기 거래량이 터지면서 신고가를 돌파했어요. 일단은 5시 40분부터 돌파를 했는데 요즘 뭐 시간에서 신고가 돌파해도 그 다음날 아주 강한 모습을 보이지 못해가지고 별로 기대는 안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적당히 100주만 들고 왔고요. 이거 이따 대응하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오늘 시가 베팅으로는 상한가 갔던 동국홀딩스랑 동국CM 그리고 이수페타시스까지 한 세 종목 정도 시가 베팅 보고 있습니다. 돈이 좀 몰린다 싶으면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따 돌아올게요. 네, 장 시작 한 20초 정도 남았고요. 한미반도체는 30,050원에 산 건데 밑에서 시작할 것 같습니다. 지금 매도 물량 나오고 있고, 일단 시가 베팅 종목을 살만한 게 없어요. 이수페타시스 이거 한 종목,
장.
주문 접수 완료.
나머지는 갭이 많이 떠가지고 한미반도체 대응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 주문 접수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네, 절반 덜었고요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네, 이수페타시스 절반 들고 있던 거 방금 정리했고요. 거의 그냥 본전에 나온 것 같습니다.
주문 접수 완료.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네, 한미반도체 절반 손절했고요. 네, 지금 매매할 종목이 없어가지고 여기서 일단 마무리 하고요. 오늘은 시간외 종목 한 종목, 시가베팅 한 종목밖에 못 들어갔어요. 종목이 그만큼 없어가지고 일단 이수페타시스 이거 들어가가지고 뭐 거의 본전에 나왔고, 한미반도체는 어제 들고 온 종목, 시간에서 들고 온 종목인데 생각보다 너무 약해가지고 갭하락이 좀 시간외보다 훨씬 많이 예상보다 훨씬 많이 나오면서 반등 나왔을 때 여기서 절반 매도하고 지금 절반은 들고 있는 상태입니다. 지금 추세가 어느 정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부담 없는 물량이라고 생각하고 들고 있는 거거든요. 요거는 좀 뭐 오늘까지 보고 아니면 내일까지도 보면서 이제 뭐 추가로 매수하면서 대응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